안녕하세요. 전미애가 다니고 있는데요. 고향뚝배기. 어떤 뚝배기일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가 많이 있네요. 저는 돌솥밥 좋아해서 돌솥밥을 한번 시켜볼게요. 굴버섯 돌솥밥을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굴도 있고요. 버섯, 버섯이 있고. 간장을 넣고 맛있게 비벼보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은 필요할 것 같아요. 비비고 비비고 반찬도 이렇게 잘 나왔네요. 반찬도 콩나물국 맛있어 보여요. 오늘 처음 온 음식점인데 손님들이 계속 찾아오셔서 맛있는 맛집인 것 같아요. 맛있는 맛집. 우리 동네 맛집 돌솥 뚝배기. 다음에는 뚝배기도 먹어보고요. 오늘은 돌솥으로 한번 영양을 듬뿍 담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전미애 맛있는 이야기, 행신동 맛집, 고양시 맛집에서 전미애가 간다.